잠이 오지 않는 밤이면 언제나들려주는이야기. 언들리. 뭐야? 왜 그냥 지나가는데? 왜 다 못 본 척하고 그냥 지나가냐고. 시간을 뭐 얼마나 더 줘야 되는데. 너 시간 갖자고 한 지 2주나 지났어. 뭘 더 생각하는데? 기다리면? 기다리면 뭐가 달라질 거긴 해? 지금 네가 보내고 있는 그 시간이 우리 관계 회복을 위해서 하고 있는 고민거리가 맞긴 해? 왜? 언젠 너한테 관심이 많아서 좋다더니 이게 질려? 어, 맞아. 나 어제 너네 집 앞 갔었어. 어제도 못 본 채 하더라. 집착? 넌 이게 집착 같아? 집착. 내 남자친구가 딴 여자랑 걸어가. 겉도 바짝 붙어서 누가 봐도 연인인 것처럼 걸어가는데 그 방향이 남자친구 집이야. 반쯤 눈 돌았지. 그래서 뒤 밟았지. 근데 이게 집착이야? 내가 몰랐을 것 같아? 아님, 계속 모른 척 해줄 것 같았어? 너한텐 난 뭐니? 이렇게 시간 질질 끌다 헤어지자고 할 거였어? 아님, 너한테 절절 매는 게 보고 싶었어? 뭐 그런 식으로 관계에 갑을관계라도 가져보고 싶었던 거야? 그럼 내가 기꺼이 양보할게. 난 너랑 권력 싸움 같은 걸 하고 싶은 게 아니야. 사랑이 하고 싶은 거지.
그니까 갖고 놀던 걘 버려. 이쯤 하면 됐어. 네 마음 잘 알았고 내가 잘할게. 그니까 정리하고 와. 그럼 이게 사랑이 아닌 뭔데? 며칠 만에 네 눈빛이 달라졌다고 우리가 했던 게 사랑이 아니게 돼? 그럼 뭔데? 밤마다 보고 싶다고 오가고 죽도록 싸우다가도 서로 없인 죽고 못 살겠다고 밤새 뒹굴고 이거저거에 치인 날이면 나 껴안고서야 이제야 숨 좀 쉬겠다고 했던 건 다 뭐냐고. 이 모든 시간들, 네가 드러낸 감정들, 이거 다 뭔데? 나 없으면 네 인생도 의미 없다고 했던 건 다 뭔데? 언젠 키스하고 싶을 땐 언제든 하라며. 그래도 나쁜 새끼 맞아. 말 안 해도 안다고. 네 입으로 말하면 뭐 죄책감이 좀 덜려? 상관없어. 난 네가 어떤 새끼든 간에. 그니까 얼른 사랑한다고 말해. 사랑한다고 말해. 말해줘, 제발. 나 내일 또 올 거야. 모레도 또 올 거고. 응, 네 말 하나도 이해 못했어. 앞으로도 이해 못할 거야. 들어도 못 들은 척 할 거고. 난 절대 너랑 못 헤어져. 어떻게 보상할 건데? 내가 어떻게 보상받길 바라고 있는 건데 지금? 어떻게 배신을 배신으로 갚아줘? 난 못 그래 너한테. 대신 난 네 가슴 찢어지게 만들 거야. 네 옆에서 계속 맴돌 거고 네 옆에 있는 여자 하나하나 떼낼 거야. 정신 차려야 될 건 너야. 아니, 우리 관계 끝 안 났어. 충분히 되돌릴 수 있어.
그쪽이야말로 누구신데요? 전 이 차주 여자친구요. 언제부터 만났냐고요? 뭐 지금 저랑 누가 길고 짧은지 대보고 싶으신 거예요? 그냥 가세요. 가시라고요. 야, 좋은 말로 할 때 그냥 가라. 너 지금 나 그렇게 깔보는 거 걔한테 뭐 들은 거 있어서 그러는 걸 거 아니야. 짐작하고 있겠네, 나 지금 전투태세로 온 거. 너까지 내 심기 거슬리게 하지 말고 가. 친 거야 지금? 아주 내 심기를 제대로 건드리는구나. 나는 뭐 너 못 칠 줄 아! 이거 놔. 이거 놓으라고. 내가 뭘 그만해? 내가 왜 그만해? 난 이제 하다 하다 맞고서도 입 닥치고 있으라는 거야? 나 데려가. 나 지금 죽을 만큼 아프니까 데려가라고. 여기서 119 부르고 난리치는 거 보여줘? 그쪽도 내가 얼마나 개진상 부리는지 보고 싶어요? 지금 내가 여기서 경찰 부르고 끝까지 가는 거 보고 싶냐고. 그 꼴 면하고 싶으면 지금 가요. 어디서부터 봤어? 어쩐지 그 여자 순순히 보내주더라.
글쎄, 피나는 줄 몰랐어. 그닥 아프진 않네. 다른 데가 더 아파서 그런가 보지. 영광의 상처네. 결국 네가 나한테 왔잖아. 진짜 그 여자 곤란해질까 봐 보냈어? 아님, 진짜 눈꽃만큼이라도 내가 걱정돼서 내 옆에 남았어? 맘 같아선 한 대 더 맞고 싶어. 한 대 맞고 제대로 되돌려 주려는데 내 손목 붙잡은 남자가 날 너무 빤히 봐주더라. 오랜만에. 정말 멈춰줬으면 하는 표정으로. 너 그 여자 사랑해? 왜 대답 못해? 그럼 나 사랑해? 왜? 왜 우리가 여기까지 해야 되는데? 내가 너한테 밑바닥까지 보여줘서? 넌 날 더 사랑해. 아니고서야 왜 그 순간에 날 택해? 그저 동정심이야? 정말 누군가 하나 때린 사람이고 누군가 하나 맞은 사람이라 그래서 그 동정심에 있어주는 거야? 우리 오늘 밤 같이 있자.
딱 오늘 밤까지만 같이 있고 헤어지자. 헤어져 줄게. 이렇게 밑바닥까지 다 보여준 채로 헤어지고 싶지가 않아서 그래. 어떻게든 포장이라도 한번 잘 해보고 헤어지고 싶어서 그래. 잘 거야? 같이 앉아. 혹시 이유라도 있어? 뭐 한순간에 내가 싫어질 만한 행동을 했다든가. 아님 다른 사람이 너무 매력 있었어? 그래도 마지막 밤인데 좀 다정하게 부둥켜 안고 자자. 재워줄게. 응? 재워준다고 할 때 협조 좀 하지. 내가 한번 강조했잖아. 마지막 밤이라고. 네가 재우는 쪽에 협조 안 하면 뭐 나는 안 재우겠지. 그럼 이건 마지막 밤이 아니게 되겠지.